안녕하세요. CAR TV 브이에잇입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전설의 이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지프 J20 픽업입니다. 지프라는 이름만으로도 오프로드의 아이콘이자 강력한 신뢰성을 상징하는데요. 이번 J20은 현대적인 기술과 클래식한 감성을 동시에 담아 출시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J20의 외관 디자인, 성능, 최신 기술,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지프 J20 픽업은 전통적인 지프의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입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에는 지프 특유의 seven slot 그릴이 적용되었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차체는 한층 커진 휠 아치와 탄탄한 바디라인을 강조하여 픽업 특유의 강인함을 부각했습니다. 전설적인 J 시리즈의 오리지널 감성을 살린 레트로한 요소들도 곳곳에 담겨 있어 마치 과거와 현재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듯한 느낌을 줍니다. 측면 디자인은 대형 알루미늄 휠과 높아진 지상고로 완벽한 오프로드 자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pearl white, metallic black, deep green 등 다양한 바디 컬러 옵션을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tail lamp와 큼직한 지프 로고가 배치되어 단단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화물칸은 견고한 bed liner와 전동식 tailgate를 적용하여 실용성과 편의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J20은 완전히 새로워진 실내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대시보드는 가죽과 알루미늄 trim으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십이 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가 탑재되어 최신 기술을 직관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무선 업데이트 기능이 지원되어 항상 최신 소프트웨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 오디오 시스템과 통풍 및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오 지프 J20은 압도적인 스펙을 자랑합니다. V eight 육 점 사 리터 헤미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최고 출력 사백칠십오 마력, 최대 토크 육백사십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 모델도 추가되어 친환경성과 연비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풀타임 사륜 구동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어떤 험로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지프 트레일 레이티드 인증을 받은 만큼 오프로드 성능은 그 어떤 경쟁 모델에도 뒤지지 않습니다. Rock mode, mud mode, sand mode 등 다양한 지형 주행 모드를 통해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 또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최신 운전자 보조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안전 운전을 지원합니다. 특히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유용한 trail 카메라와 underbody 카메라가 제공되어 험난한 지형에서도 사각지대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지프 J20의 가격은 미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오만 오천 달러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풀옵션 모델의 경우 칠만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내 출시 시 세금 및 옵션을 고려하면 약 팔천만 원대에서 일억 원 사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대는 다소 높지만 전설적인 지프의 헤리티지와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모델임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지프 J20 픽업은 클래식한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픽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픽업트럭 시장에서 램 천오백, 포드 에프 백오십, 쉐보레 실버라도와의 경쟁이 불가피하지만 집만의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로 확실한 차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CAR TV 브이에잇과 함께 이천이십오 지프 J20 픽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모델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릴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